스님이 이걸 혼내는 건가? 아니면은 내보고 정신 차리라는 건가? 정답을 찾고 있고 싶은 마음이 듦을 알아차림하였습니다.
네네, 좋아요. 저렇게 자꾸 얘기를 해야 돼요. 돌이켜서 방금 이걸 어록을 접했을 때, 읽었을 때, 들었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생각이 분명히 여러 생각이 일어났어요. 그거를 그러니까 기억해내서 방금 한 몇 초 전, 몇십 초 전, 1, 2분 전이죠. 그거를 돌이켜내서 기억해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것 말고 다른 생각이 또 있었다라는 걸 또 발견하게도 돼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자꾸 찾아내고 발표하고 이제 이런 걸 해야 돼요. 그래야 마음 조정법, 멘탈 강화 훈련, 의식 작용에 대한 깨달음 이런 일을 구체적으로 여기서 하는 게 되는 거예요.